나는 야간에도 홈트한다. 늦은 밤에도 운동하고 싶은 날 아래층 걱정만 하고 계신다고요? 환경부 기준을 넘어서는 층간소음 걱정 끝! 기존 매트 대비 폼밀도는 40% 올려 소음은 내리고 복원력은 올리고. 기존 매트 대비 폼밀도는 40% 올려 소음은 내리고 복원력은 올리고. 십자 교차 지점 최소화로 틈새 없이 청소도 쉽게. 충돌 흡수 효과가 뛰어난 인도어 매트로 날카로운 물건에도 일상 스크래치에도 차온 매트 그대로. 반려가구 천만시대. 층간소음으로 벌금 낼 수도 있다던데 우리 집 층간소음 괜찮을까? 매트는 반려동물 관절에도 좋은 고밀도 쿠션과 높은 복원력에 스크래치에도 강한 친환경 소재니까.